안녕하십니까. 2022년 6월 16일 목요일 국내프로야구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경기는 LG 대 삼성. LG는 선발 투수가 1선발인 켈리가 나왔고 삼성은 백정현이가 나왔습니다. 켈리는 외국인 투수에서도 거의 요키시와 맞먹은 1등인 것 같아요. 현재 7승 1패고 LG 또한 끈끈함이 있습니다. 35승 1무 27패, 전체 평균 득점은 4.9점, 평균 실점은 4.1점입니다. 자, 백정현은 그래도 한동안 삼성의 토종 에이스 역할을 충분히 했어요. 근데 올해는 성적이 많이 떨어집니다. 승수를 한 번도 못 쌓고 있어요. 이닝 소화 능력 또한 5이닝, 6이닝은 꾸준히 던져주긴 하지만 자책점이 조금 높다고 해야 되나, 이런 건 좀 높아요. 근데 보통 3점, 2점이면은 선발 투수가 퀄리티 스타트라고 해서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수치가 나옵니다. 근데 잘 던졌는데 삼성에서 타선이 폭발을 안 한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켈리가 점수를 자책점을 이렇게 6점을 주지 않고 이상은 거의 켈리의 완승이라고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또한 지난 경기를 보시면은 켈리와 백정현이 4월 28일 날 맞대결을 벌였어요. 이때는 삼성 홈이었습니다. 삼성 홈에서 켈리가 원정 가가지고 4대6으로 2점 차로 LG가 이겼고, 또 다음에 보시면 5월 28일도 켈리와 백정현이가 이때는 LG 홈에서 겨뤘습니다. 이때도 9대4로 LG가 이겼습니다. 그렇듯이 지금 보시면은 켈리가 나와도 삼성에서 4점씩은 꼭 뽑았네요. 희한하게. 그렇듯이 백정현이가 잘 던질 수만 있다면은 이길 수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되지만, 그래도 무게중심은 켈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두 게임 다 2점 차 이상으로 이겼기 때문에 핸디 승까지 보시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4점씩이나 LG가 줬다는 거는 지금 보시면은 불펜 투수들이 좀 맞은 것 같습니다. 이때도 켈리가 자책점 2점이었고요.
이때도 2점이었습니다. 그렇듯이 6이닝 던지고 내려왔고 또한 여기서도 6이닝 던지고 내려왔는데 7, 8, 9회 때 삼성한테 2점씩 줬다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오늘 백정현이가 어떻게 던지냐가 문제겠지만 백정현이가 이때도 자책점이 8점이나 됐어요. 그랬더니 많이 두드려 맞아요. 올해 승리 투수가 승리를 한 번도 못 겨뤘기 때문에 켈리의 완승을 보는 게 맞겠습니다. LG의 핸슨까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경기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선발 투수가 NC는 구창모, 기아는 이의리입니다. 구창모는 2승 무패, 선발을 늦게 출전을 했죠. 구창모가 지금 선발 4게임, 3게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의리는 꾸준히 선발을 하는데 지금 최근에 자책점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책점 5점이 나왔어요. 5점씩 나오는 건 많이 두드려 맞는다는 것이죠. 근데 NC의 타선이 지금 전체 득점이 3.9점입니다. 기아는 5.2점, 타선만 봐갖고는 무게중심이 기아 쪽으로 가지만 구창모라는 투수가 워낙 뛰어난 투수라 점수를 안 줍니다. 3게임 선발 나와갖고 1점뿐이 준 게 없어요. 그렇듯이 이 경기 또한 NC 쪽으로 가시는 게 맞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됩니다. 자, 세 번째 경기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KT는 배제성이 나왔고 SSG는 오원석이 나왔어요. 두 투수 다 한 4선발 5선발 하는 투수들인데 승수나 자책점이나 서로 엇비슷합니다. 배제성이는 3승 4패, 오원석이는 4승 4패. 그렇듯이 KT는 조금 밑에 내려가 있고 SSG는 1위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평균 득점도 4점과 4.5점, 평균 실점은 3.9점, 3.8점 똑같습니다. 그렇듯이 홈 득점은 3.6점, 원정 득점 3.8점, 요것도 차이가 없어요. 근데 평균 실점에서 홈에서 4.5점, 여기는 원정 실점이 3.6점, 1점 차가 납니다. 뭐 무게중심으로 보나 뭐 선두권 경쟁에서 SSG가 유리해 보이고 그래서 SSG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만 지금 SSG가 2연패입니다. 상대적으로 지금 무승부와 이렇게 꾸준히 무승부 맞대결 비슷비슷하게 점수는 가고 있어요. 13대 11. 안타깝게 진 경우가 참 많다는 것이죠. 그렇듯이 이 경기는 좀 조심성을 갖고 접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경기는 키움은 최원태가 나왔고 두산은 곽빈이 나왔습니다. 제가 최원태를 굉장히 좋아하는 투수인데 이 선수도 꾸준히 잘 던지다가 지금 최근에 자책점이 6점, 자책점이 4점이에요. 조금씩 힘이 부딪히는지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점수나 평균 득점, 평균 실점 이것도 거의 다 비슷합니다. 두 팀이 다. 근데 키움이 최근에 보면 점수를 좀 많이 못 내고 있어요. 생각보다 타선이 폭발하지 않고 있네요. 이게 보시면은 2점, 2점, 3점, 1점, 3점 이렇게. 그렇듯이 두산 한번 보겠습니다. 두산도 또한 보시면은 4점, 0점, 6점, 5점, 7점 거의 비슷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점수는 중간 점수에서 서로 만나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됩니다. 제가 보는 견해는 최원태가 제가 좋아하는 투수라든지 무게중심이 최원태로 가지만 곽빈 또한 그렇게 또 만만한 것 같진 않아요. 그래도 저는 최원태를 보고 싶습니다. 자, 5경기 보겠습니다. 한화는 장민재가 나왔고 롯데는 스파크맨이 나왔어요. 스파크맨이 이 자책점이 높아지다가 최근에 좀 안정감으로 돌아섰네요. 롯데. 그렇듯이 장민재 또한 좀 들쭉날쭉한 투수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 참 어렵습니다. 어느 팀이 이길지. 한화가 최근에 5연패 중입니다. 한동안 조금 상승세로 돌아서더니 다시 연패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패가 많아요. 그렇듯이 이것도 롯데 쪽으로 좀 우세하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지고 있는 팀을 굳이 살라고 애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연패를 끊을 때까지는 반대쪽 가는 게 맞지 않겠나 이런 판단도 들긴 하지만 또 스파크맨이 예전처럼 못 던질 때 생각하면은 끔찍합니다. 나름대로. 그래서 이 판단은 그래도 스파크 쪽으로 가는 게 조금 유리해 보이긴 하나 선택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듯이 오늘 경기는 뭐 배당은 좀 떨어질지는 몰라도 일단은 LG나 NC 이렇게 사시는 게 제일 무난할 것 같아요. 뭐 키움을 같이 데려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 곽빈도 사실상 끈끈합니다. 두산도 그렇게 쉽게 무너지는 팀이 또 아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서 오늘 결정 잘 하셔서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6월 16일 목요일 국내프로야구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